너 뭐 마실 거야?
나는 아몬드 라떼.
아몬드 라떼? 아이스 아몬드 라떼?
어.
나도 그거 마실래. 뭐 빵 같은 거
그거랑 아까 초콜릿 크로아상 먹자. Excuse me. Two ice almond latte
Two ice almond latte.
and one chocolate croissant.
Yes. Thank you.
Thank you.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아, 너무 많다.
내가 너한테 공유했어.
alright.
뭐를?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패스워드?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어디 있는데? 차 어디 있습니까?
릴리야, 릴리, 릴리, 릴리 왜 언니 괴롭혀요?
나 침대 가서 놀 거야.
나 침대.
응? 미선아, 릴리 깼나봐, 울어. 아니, 승민이 생일이라고 이렇게 선물 준비해서 우리 엄마들 다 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이들 둘 다 아파요. 근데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우리 애기 엄마가 없어진 줄 알고 울었죠. 우리 애기는 열이 몇 도예요? 누가 높은지 지금 거의 뭐 경쟁하듯. 아이, 우리 등민이 생일자.
생일자도 아프고.
생일자 win.
<laughs>
승민이 저녁 뭐 먹고 싶어?
설렁탕.
안 아픈 거 같은데?
아니, 아파. 나 졸려. 자고 있었어.
아유, 뜨겁다. 아이고, 아유, 따뜻하다.
누가 win 했어?
응?
누가 win 했어?
너.
압축하야. 이빠이 압축해가지고 써서 하고.
엄마가 이거 사려고 1시간을 갔다 왔어. 1시간 넘게.
엄마, 근데 이거 왜 진짜 없어?
근데 엄마 말 들어봐. 지금 너희들이 다 병자잖아.
내가 이렇게 해.
그러니까 이걸로 사진 찍고 각자 조각 케이크에 엄마가 이걸 해줄 거야.
아, 차라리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응. 근데 절대 입으로 불어서는 안 돼. 그러면 다 버려야 돼, 이렇게. 왜냐면 우리가 지금
엄마, 근데 내가 좋아하는 진주는 왜 없어?
모르겠어, 엄마 이거.
수민이 이거 까고.
잠깐만.
수민이가.
잠깐만, 잠깐만.
언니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릴리도 좀 하고.
봉투 좀 내려. 릴리도 이모가 촛불 줄게, 알았지? 이모가 부르라고 할 때 불어. 왜냐면 그래도 오늘은 언니 날이잖아.
언니 피에스타 할게.
아, 네, 엄마가 케이크 불어? 고마워. 올릴 거야, 위에?
응.
To you. 내가 꽂이고 싶어, 엄마.
응, 알았어. 딱 가운데다가
내가 꽂을래.
베트남 딸기 맛없네.
어?
내가 꽂을 거야. 내가 꽂을 거야.
베트남 딸기 맛없.
뭐가?
베트남 딸기 맛이 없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충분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한국 거예요.
내가 이거 승민이가 먹고 싶다고 해서 아침에 1시간 넘게 가서 갔다 갖고 온 거야.
너무 예쁘다.
엄마 이거 뭐냐?
근데 생일날 머리 스타일이 너무 프리하다.
이렇게?
어.
여기다 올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
봐봐, 여기 탄대.
엄마가. 자, 아빠도 빨리 오시고요.
아버님 옆에 앉으십시오. 이거 릴리 거다.
나 여기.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잘 살아, 행복하게.
자, 릴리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스웨덴어도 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부르자.
사랑하는 우리 승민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는 왜 안 불러? 아빠 삐졌어. 안 부른 것도 알아.
그리고 이제 Swedish로 불러주세요.
야모 알리바
여모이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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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Swedish만 부를 수 있도록.
야모 알리바.
자, 릴리가 불러줘.
아, 나도 부르고 싶어.
알았어. Swedish의 주인공.
너도 어차피 다음 달 불러야 돼, 릴리 생일 때.
해봐.
오케이, 릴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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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를 위해서 노래 불러주세요.
야모 알리바 야모 알리바 야모 알리바
크게 불러야지.
야바.
비스카 할레바 후티 훈드라레오.
보라.
후라 후라.
손으로 해야 돼.
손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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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는 지금 다들 바이러스가 있으니까.
됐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어이구, 튼튼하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Thank you, Boyle. So I wish I can have a nice thing inside here, and I will try to make it. 같이, 같이. 릴리 여기, 언니, 릴리 여기, 여기. 이렇게. 와우, 와우. 이거 뭐야? 뭐야?
근데 이거 언니 거야? 생민 언니 거.
우와, 노트다.
다이어리인가 보다. 애들은 아픈데 우리는 <laughs> 굶을 수 없으니까.
아니, 잘 먹어야 간호를 하지. 근데 김치가 막 짜고 이러진 않아가지고. 어때?
Time for breakfast. 이거 뭐 <laughs> 미역처럼. 네. 저희는 점심 먹으러 나가는 길이에요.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미안해.
디아몬 플라자. 근데 그때 한국에 왜 저길 자주 갔어? 왜 가 있었지?
회사가 저기 있었잖아.
아, 그랬나? 아, 맞아, 맞아. 어, 예쁜데?
어, 아직도 안 해.
구경하고.
여기 파는 거야.
구경할래, 좀만.
승민이 레안 작가 옛날에 우리 사고 싶었는데.
한번 구경하자. 근데 우리 예약했어?
어, 내 이름으로. 어, 여기. 어, 승민이 생일 때 아파가지고 늦은 생일밥을 먹으러 나왔어요.
오늘 신미 생일이에요. 엄마 이거 그림 좀 봐봐.
승민이가 딤섬 먹고 싶다고 해서 딤섬 먹으러 왔어요.
여기서 뭐 했지? 이명박.
생각수를 스타일이지 않아?
응.
좀 떨릴래.
덤플링?
누가 열을까 저거?
이건 보는 거 아니잖아.
이건 10개 시켰어.
여기는 나도 먹어보고.
엄마.
사다리.
올라가는 그런 거 아니야.
좀 이따 만나.
엄마, BTS가 뭐예요?
See you. 이따가 여기서 만나. 아빠 따라가. 이모 따라가세요.
나.
딸기야.
뭐 사줬어, 아빠가?
이렇게 먹어봐.
봐봐. 뭐가 들어있는 거야?
어, 이거 딸기가 들어있어?
딸기.
누가 사줬어, 이거?
아빠.
오,
엄마가 좋아하는 초코볼이
어디서 구경 왔어?
어.
엄청 큰 거랑 미디움한 거랑 조그만 게 있더라, 새로.
엄마 초코볼 사오란 거 사왔어?
응.
우와.
그러니까 알사탕 같은 거 있잖아.
어, 아빠 많이 쫄랐나 보네. 많이 사줬네, 아빠가. 엄마랑 가면 겨우 하나 얻을까 말까인데.
왜? 미니언즈 때문에? 미니언즈 보려고?
응.
미니언즈 어디서 하는데?
선생님 벌써 날씬해가지고 다리가 여기 안 들어. 퍼덕퍼덕. 짜잔, 짜잔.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헤이도.